지역경제 살린다고 망해버린 온천단지에 있는 관광호텔을 우리 세금 백억이나 써서 사들였고 또 리모델링 하는데 사백오십억을 더 쓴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십팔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올빼미티비는 충남 예산군에 있는 덕산 온천단지에 왔습니다. 어제 이 근처에 있는 모텔에서 숙박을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호텔 주위가 전부 폐건물로 변해 있었습니다. 여기 덕산 온천 관광호텔은 이미 코로나 전에 망했습니다. 망한 지가 육 년 정도 됐답니다. 이미 이 온천단지의 상권은 완전히 죽었습니다. 지역경제 살린다고 이 폐건물을 백억 가까이 주고 사들였고 사백오십억을 투자해서 리모델링을 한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를 연수원 시설로 활용한다는데 요즘 회사고 뭐고 다 경비 줄여가지고 연수원 이런 데도 잘 안 갑니다. 매입하고 리모델링 하는 데만 우리 세금 오백오십억이 날아갑니다. 충남개발공사에서 이 폐건물을 구십팔억에 샀고 그 다음에 사백오십억 들여서 수리를 하는 거죠. 네, 배보다 배꼽이 훨씬 큽니다. 이거 뭐 새로 짓는 게 훨씬 낫지 싶은데 이 폐건물을 또 왜 사들여 가지고 우리 세금을 탕진하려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자체도 필요 없죠. 없애야 되지만은 그 지자체에 딸린 또 각 지역의 개발공사, 저것도 세금 퍼먹는 하마가 됐습니다. 오백오십억이나 우리 세금을 퍼부어서 재개장을 한다 해도 제 생각에는 장사가 잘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미 이 온천단지는 상권이 완전히 죽어버렸는데 이 호텔 하나 다시 깔끔하게 만들어서 재개장한다고 이 온천단지가 경기가 살아나겠습니까? 택도 없는 이야기죠. 여기 또 자랑스럽게 붙여놨습니다. 네, 이 온천 호텔 매입을 해서 다시 재개장하니까 기대해 주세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기대는 무슨 기대입니까? 우리 세금만 날리는 거지. 호텔 옆에는 이렇게 나이트클럽도 망했습니다. 여기도 땅이 호텔하고 한 필지로 되어 있으니까 아마 이 망한 나이트클럽도 같이 매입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중앙정부에서 각 지자체 특별교부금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금이 남아도니까 이리 쓸데없는 사업을 벌여가지고 결국에 다 털어먹고 없을 겁니다. 요즘은 관광 문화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옛날처럼 뭐 술 마시고 춤추고 흥청망청 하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관광호텔 입구에 있는 상가인데, 야, 여기도 뭐 백 퍼센트 다 폐벌렸네요. 보니까 피씨방도 있고 칠공팔공 라이브 카페, 저기 일 층에는 식당, 네, 여러가지 유흥문화 시설이 있는데 영업을 하는 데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전부 망했네요. 여기는 목조로 지어놓은 카페인데 보니까 맥주, 커피 뭐 이런 거 팔던 데입니다. 칡넝쿨이 저렇게 올라가 있고 여기도 폐업한 지가 상당히 된 것 같습니다. 흉가가 돼 있네요. 옛날에 보면은 건물들 참 저렇게 동그랗게 지어놓은 데가 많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관광호텔 같은 건데 저 옥상에는 무대도 있습니다. 이 건물은 좀 멀쩡해 보입니다. 야, 이렇게 그냥 남겨두기가 아까운데 뭐 어쩌겠습니까? 손님들이 안 오는데. 저기 무대에서 주변 경치 쫙 보면서 라이브 음악도 듣고 맥주도 한잔 했던 그런 곳인데 사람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 온천탕은 영업 중입니다. 일박 이일 옛날에 촬영을 했던 데라 가지고 뭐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답니다. 그런데 손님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건물 앞쪽에 차 한 열 대 정도 있고 외부 주차장은 이렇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 예, 자동차가 몇 대 없죠. 손님들 차가 뭐 한 삼, 사십 대는 있어야 이 온천이 운영이 잘 될 건데 저 정도 손님 가지고는 운영비도 뽑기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 온천단지는 온천단지라고 부를 게 아니고 폐건물 단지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건물도 식당 같은 거 했던 상가 건물인데 이렇게 주차장은 잡초밭이 돼 있고 손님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건물은 짓다가 뭐 자금이 부족했는지 공사가 뼈대만 세워놓고 중단돼 있습니다. 네, 완공 안 하기 잘했죠. 어차피 지금 온천은 망해가니까 공사를 더 진행 안 하고 여기에서 중단한 게 오히려 잘 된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있는 리조트는 최근에 새로 지은 건물인 것 같습니다. 저기 들어가는 사람들이 제법 많이 보이고 여기는 시설이 깨끗해 가지고 손님이 제법 옵니다. 이미 망해버린 온천단지, 여기에다가 우리 세금을 퍼붓는다 해가지고 지역경제가 살아나겠습니까?
여기 온천만 망했습니까? 우리나라 대부분 온천들은 이제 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굳이 세금까지 써가지고 여기 살린다고 생떼를 쓰고 있습니다. 한여름같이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올빼미티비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